전북 경제를 이끌어갈 강소기업을 살펴보는 기획보도 시간입니다. 지역에서 나는 친환경 재료에 바이오 기술을 접목해 만든 제품을 해외 수출까지 하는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. 내년에는 코스닥에도 상장할 계획입니다. 박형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쌀 추출물과 허브 등을 섞어 만든 세정제를 용기에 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. FDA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무독성 인증을 받았습니다. 이 사회적 기업은 세정제를 비롯해 기능성 화장품 등 100여 개 친환경 제품을 세계 35개 나라에 수출하고 있습니다.
지역에서 나는 친환경 재료를 쓰고 있으며 자체 바이오 기술을 접목해 만든 제품을 국내는 물론 세계를 수출하고 있습니다.
직원 대부분이 장애인과 취약계층이며 번 돈은 다시 지역 주민을 고용하고 다른 사회적 기업의 기술 개발을 돕는 데 쓰고 있습니다. 매출액의 15%를 연구개발에 투자한 결과 국내 기술 특허는 10건이 넘고 해외 특허 출원도 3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현재 임직원 50여 명 가운데 20% 이상이 연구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국내뿐 아니라 해외 규격에 준하여 연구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
기술력과 경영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최근에는 전문벤처 펀드로부터 53억 원을 투자받았습니다. 또 사회적 기업으로는 처음으로 내년 하반기 코스닥 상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남원에 10만 제곱미터 이상의 부지에 바이오 연구소와 우수 제조시설 등을 설치할 예정이고요. 2020년까지 매출액 5천억 원 달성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.
지역을 기반으로 한 사회적 기업이 친환경 바이오 기술로 세계적인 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. KBS 뉴스 박형규입니다.